와, 드디어 끝난 것 같아요. 드디어 갈 수 있네요. 저렇게 차가 가요. Let's go, let's go! 6시 돼서 다 도착했는데.
Yes, welcome to Turtuk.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Huh.
조용한 것 같은데. 욕실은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That room is 2000.
2000?
Yeah.
아,
कर दो उनो उसको है थोड़ा.
no, no, no.
No?
More check. Yeah, more check.
More check.
Breakfast or dinner including or not?
No, no.
No.
If you want with food, breakfast and dinner, we will charge 3000.
More check.
For that one also.
Camp 2000 and including dinner and breakfast.
For two person.
But
Yeah. 아, 그래도 편한 게 인도 친구 있으니까 알아서 다 해주네요.
काफी सुंदर है.
ठंड तो नहीं लगेगा sir.
Nice. Bathroom.
Bathroom हाँ पीछे है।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Hot water 오케이? 아, bucket.
Whatever amount water. हाँ.
아, 1700?
They will say 1700, dinner and breakfast include.
Tea? Chai tea? 오케이, thank you. 아, chai tea. Thank you.
Welcome sir.
드라이브 수고했어.
오늘 여기 구글맵으로는 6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12시간 걸리더라고요. 지금 6시 넘어서 도착했고, 그래서 오늘 약간 추운 거 말고는 그냥 하루 지낼만 할 것 같은데, Road dangerous? You think? You think road? 이게 위험한 구간은 몇 군데 있기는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사람들이 조심하면서 막 이렇게 뺑뺑뺑뺑 눌러요. 그래가지고 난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저녁을 9시에 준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배고픈데 말이 안 나오네. 그래가지고 8시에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8시에 준대요. 그래가지고 와이파이도 안 되고 할 것도 없어가지고 여기 그냥 구경 나왔는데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볼 게 있나 생각이 듭니다. I heard that Turtuk village is Pakistan here.
Yeah.
Yeah, right?
Yeah.
여기 마을이 저녁이 아니어도 되게 조용할 것 같아요. 그냥 여기 무슨 좀 무슬림에서 나는 소리, 무슬림 right? 무슬림?
Yes.
예전에 모로코에서 이 소리 많이 들었는데 아마 무슬림 종교랑 여기 사람들이 무슬림을 많이 믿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저녁이 아니어도 되게 조용할 것 같아요. 진짜 와이파이도 안 터지고. You know what is this?
That is sabzi.
Sabzi?
Sabzi.
Sabzi?
You eat this with this.
아, Roti.
This is roti. Have you tried this?
What is this?
And this is dal.
Dal?
Dal. So yeah, curry.
Curry? 아, 응, 응, 응.
So you can mix with rice and eat it. And also you can eat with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How is it?
I run yoga in Rishikesh one month. I eat this.
Okay. So do you like it or not?
<clears throat> Very vegetable. <laughs> Very vegetable. 그냥 야채를 커리에 절인 맛.
This is very healthy food.
Yoga school every day. Today is very tired and hard.
Okay, 6:30, 6, 6:30.
아, 6:30.
Or if you feel tired, then sleep mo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arriage this day? One day.
Only one day.
Yeah.
You're good guy. You're good guy. <laughs> She will definitely say yes to you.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laughs>
제가 진짜 남자랑 이렇게 같이 자본 적이 진짜 거의 한 몇십 년 만이거든요. 지금 이불도 같이 쓸 수가 없는데 you
Okay.
Korean culture cannot use.
Man.
Yeah. <laughs>
<laughs> Man cannot sleep to.
아, 생각보다 춥진 않았는데 좀 푹 잤습니다.
Bhaiyaji.
와, 여기 아침 풍경. 와, 미쳤다. 와, 자연 냄새. 완전 자연 냄새. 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진짜 인터넷만 되면은 한 일주일 정도 살고 싶다. 이렇게 보면은 이 투르툭 마을이 되게 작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이 안 보였지만 여기 게스트하우스하고 호텔들이 많이 문 닫았더라고요. 사람들도 별로 없는데 지금 시국에 더 없어서 그런지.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진짜 예쁩니다. 진짜 예쁘고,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여긴 더 장관이다. Hi, very beautiful. 와, 진짜. 여기가 라다크에 있는 투르툭 마을입니다. 진짜 여기는 인도 분위기도 안 나고 무슨 동남아 분위기도 아니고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이 인도가 정말 매력적인 게 이게 주마다도 도시 느낌이 진짜 다르고 이 같은 주여도 이게 조금만 들어와도 조금만 들어와도 동네 분위기가 확확 달라요. 이게 진짜 인도의 매력인 것 같아요. Wow. 오케이. Two pani, two pani. 이제 지금 다시 오토바이를 타고 한 3시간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누브라밸리를 갑니다. 잘 있어.
Bye.
Bye. Thank you. Thank you. See you. Bye.
और हम चले।
오케이, 오케이, Good.
Okay, all good, let's go.
자, 오늘도 달려보자.
ओम नमः शिवाय।
오늘도. Wow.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 어제 공사한 데에서 또 공사하고 있어요. 아, 돌 떨어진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알 수 없는 인도. 다행히 5분 10분 정도 걸린다는데. Thank you. Thank you. 와.
6
아니, 이걸 2차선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못 가지. 와, 저기 뒤까지 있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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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 맛있겠다. 얘는 또 어제 술 먹었네? 얘는 맨날 술 먹어. 여기가 무슨 절이라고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엄청 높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방이 다 보여요. 와, 진짜 어제부터 계속 봤는데도 질리지도 않아요. 와, 저기는 무슨 절이라고 하거든요. 곰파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그냥 우리나라 말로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절이래요. 저 어떻게 절이 저 지형에 있지? 여기가 그 누브라밸리입니다. 이 누브라밸리가 지형인데 지금 여기 누브라밸리도 되게 예쁘지만 어제 레서부터 투르툭 마을 들어갈 때 이런 멋있는 장관들을 되게 많이 봤는데 누브라밸리도 멋있지만 여기보다 더 멋있는 장관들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왜 여행사에서 그 레서부터 투르툭 마을까지 가는 코스를 왜 짰는지 알 것 같아요.
It is around 160 kilometers.
160 km.
Yeah. So if we start by 2, 3, 4, 5, 6, we can reach there.
오케이, 오케이. 지금 또 기름을 채우러 왔습니다. 오토바이 렌트비보다 하루 기름값이 더 나가는 것 같아요. 빌리는데 하루에 1200 루피고 기름값이 보통 한 1500에서 한 2000 루피 정도 나가는데 이게 확실히 인도가 넓다 보니까 한 지금까지 한 5시간 달렸고 앞으로 한 4, 5시간을 더 가야 됩니다. 아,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오늘 하루 종일 9시에 출발했고 지금이 6시니까 쉰 시간, 밥 먹는 시간 2시간 뺐다고 해도 9시간에 7시간. 아, 7시간. 저 엉덩이 아프다고 세세하게 자기 바지를, 아, 너무 감동이다, 다니씨.
Okay.
오케이, 오케이.